자, 이번 시간에는 uphill 포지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uphill에서의 가장 중요한 거는 첫 번째, 지면을 평지에서 탔을 때와 마찬가지로 포지션이 엉덩이가 뒤쪽으로 빠지게 되면 안 됩니다. 그 첫 번째 이유는 바이크와 팔이 멀어지게 되면 컨트롤이 힘들고 언덕이 더 경사면이 높으면 높아질수록 상체가 수그러져서 바이크를 컨트롤하기가 힘듭니다. 자, 그러면 여기서도 평지에서 이제 앉아서 가듯이 똑같이 엉덩이는 한 뼘, 한 뼘의 위치에 엉덩이 자세로 잡고요. 자, 그 상태에서 양발을 다 내리시는 게 아니고 언제든지 브레이크를 쓸 수 있는 오른쪽 다리를 중경에 둡니다. 아까 평지 때는 전경을 두고 스타트를 했지만 언덕에서는 중경을 두고 스타트를 합니다. 자, 이 상태에서 상체도 마찬가지입니다. 상체도 내가 먼저 올라가려고 팔을 당기시는 게 아니고 상체는 그대로 멀리 볼 수 있게 평행을 좀 유지해 주시고 팔이 편안하게 컨트롤할 수 있게 해주시고, 그 상태에서 서스펜션 엉덩이로만 리듬을 맞춰서 응용을 해서 올라가 주시면 됩니다. 앉아서 올라가실 때 저만의 이제 팁을 한 가지 알려드리자면, 앉으셔서 브레이크를 잡고 시동을 거시기까지가 클러치를 잡은 바이크가 뒤로 밀리기 때문에 브레이크를 잡을 시간이 없으실 겁니다. 아무래도 바이크가 자꾸 뒤로 쏠려서 내려간다고 싶으신 분들은 뒤꿈치로 브레이크만 잡고 계셔도 큰 도움이 됩니다. 그럼 클러치를 잡으셔도 뒤로 밀리지 않습니다. 근데 이 포지션이 엉덩이가 뒤로 가게 되면 흘러내려지게 됩니다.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포지션은 같은 포지션에서 브레이크를 강하게 잡으시고 싶으시면 이렇게 뒤꿈치로나 앞꿈치로 브레이크만 잡고 계시면 상체도 그대로 잡으실 수 있고 편안하게 스타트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제 이번에는 스탠딩 포지션에서 이제 말씀을 드릴 겁니다. 사실 처음 그 전에 했던 앉아서 이제 올라가시다가 스탠딩을 바로 하시기에는 굉장히 힘이 듭니다. 어느 정도 바이크가 속도가 있다고 그러시면 괜찮으신데, 그렇지 않은 이상은 스탠딩을 하시기에는 미리 언덕이 제 시야에 확인이 되었을 때 시작이 되는 부분에서 미리 일어서서 이제 올라가 주시는 게 가장 좋은 방안이고요. 그래도 올라가시면서 스탠딩 포지션을 말씀을 드리면 대부분 엉덩이가 뒤쪽으로 가셔서 스탠딩에서 언덕이 나오시면 팔을 당겨 주시게 됩니다. 자, 이렇게 되면 문제는 리어 쪽에 그립을 잡고 있는 게 풀리고 핸들을 당기면서 핸들을 컨트롤할 수가 없고 몸이 딱딱하게 굳어지게 됩니다. 자, 그러시면 아까 설명드린 대로 포지션은 한 뼘 포지션에서 핸들을 가슴 쪽이 아닌 명치 쪽으로 핸들을 당기면서 위쪽으로 일어주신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. 자, 잘못된 예와 잘된 예를 먼저 말씀드리면, 잘못된 예는 핸들을 당겨서 일어나셨을 때 팔에 굉장한 힘이 들어가고 팔꿈치가 안쪽으로 말려서 컨트롤이 안 됩니다. 자, 대각선으로 명치 쪽으로 핸들을 당기면서 일어나셨을 때 그립을 어느 정도 잡고 상체는 그대로 위쪽으로 대각선으로, 이 포지션이 스탠딩 포지션에서 uphill을 했을 때 가장 안정적인 자세라고 보시면 됩니다. 자, 가속도가 없을 때 이제 앉은 상태에서 이제 언덕을 올라갈 때, uphill을 올라갈 때 먼저 그걸 알려드리겠습니다. 자, 처음에는 나쁜 예를 먼저 보여드릴 건데요. 실질적으로 엉덩이가 뒤로 빠진 상태에서 핸들을 당겨서 보통은 이렇게도 올라가게 됩니다. 그럼 발이 떨어지고 중심선이 무너지기 때문에 계속적으로 내가 가고자 하는 방향을 컨트롤 할 수가 없습니다. 이번에는 가속도가 있는 상태에서 잘못된 예로 한번 올라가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. 속도가 나는 상태에서 엉덩이가 뒤로 가고 핸들을 당겼을 때는 굉장히 불안정한 상태를 자세가 좀 취해지게 되죠. 시트 포지션은 손 한 뼘, 그리고 아까 팁을 말씀드렸던 뒷브레이크를 뒤꿈치를 잡은 상태에서 상체를 열어줍니다. 그리고 제가 가고자 하는 방향을 일시적으로 지켜보고요. 스타트를 똑같이 합니다. 시선이 가고자 하는 방향을 지시를 하고 있기 때문에 진행하는 데서도 큰 불편함 없이 좀 편하게 진행이 됩니다. 자, 이번에는 가속도가 있는 상태에서 올바른 방법으로 올라가는 포지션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포지션은 똑같고요. 스타트를 할 때와 마찬가지로 평지이기 때문에 정경자세 스텝은 상체, 그리고 한 뼘을 지금 똑같이 놔뒀습니다. 자, 올바른 자세로 이렇게 올라오셨을 때는 뭔가 불편함 없이 앞바퀴가 흔들리거나 뒤에 그립이 슬립이 나지 않는 경우로 많이 올라가서 좀 편안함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.
자, 두 번째 이제 스탠딩 자세를 아까 말씀을 드렸는데요. 처음에 나쁜 예로 스탠딩을 했을 때 상체가 이미 하체가 엉덩이가 뒤로 빠져 있는 상태였고, 스타트를 하게 되면 엉덩이만 들고 핸들을 앞으로 당기기 때문에 자꾸 방향성을 좀 잃게 됩니다. 바이크와 관성이 생기기 때문에 자꾸 바이크는 앞으로 가려고 하고 팔을 당기다 보시면 핸들이 컨트롤이 안 되고 가고자 하는 방향을 못 가게 됩니다. 자, 두 번째, 가속력이 있는 상태에서 잘못된 예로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좋은 예로 올라가실 때 똑같이 한편 위치에서 핸들을 가슴 쪽으로 당기시는 게 아니고 명치 쪽으로 당기시면서 대각선으로 밀어주시는 거예요. 자, 하나, 둘, 셋. 무언가 상체가 많이 일어서 있기 때문에 포지션을 제가 가고자 하는 방향을 또 완벽하게 컨트롤할 수 있어서 좀 편하게 올라갈 수 있습니다. 자, 두 번째 역시 가속도가 있는 상태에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똑같이 포지션은 명치 쪽 아래쪽으로 일어서 주시고 언덕이 생성되는 대로 그대로만 진행을 해 주십니다. 자, 이렇게까지가 uphill을 올라갈 때 앉은 상태와 스탠딩 자세에서 알아보았습니다. 자, 그 다음번은 이제 내리막에 대해서, 다운힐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